안 돼! 어우, 어우, 진짜. 손 너무 많이 꼬여요. 뭘 만드냐고요? 어렵게 가는 길을 쉽게 가는 길. 나만 깰 수 있는 그런 맵이랄까? 안 돼! 어우, 내, 내, 내가 관리자인데? 나 이 타워 만드는 중이라고. 완성된 거 아니라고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해본 것은 저번에 제가 이 타워 건설 이거 했잖아요. 야, 진짜 억울한 맵이에요, 이거. 슈퍼 메가 백 퍼센트 억울한 맵이에요. 아, 잠깐만. 아, 나 진짜. 어, 어, 되네? 뭐야? 아, 드디어. 드디어 거의 다 와간다. 한 번 죽는 거 아니네. 아니, 뭔, 이런 게 어디서! 이런 맵인데요. 제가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관리자거든요, 이 게임에. 제 이 게임 자체를 만들었어요. 타워 만들기 이 게임. 아니, 그래가지고 혼자 즐기다가 그만둘까 이런 생각이 들다고요. 혼자 즐기다가 그만두는 거 아니에요? 아, 잠깐, 이거 위험해요. 절로 갔다가 가면은 날아가요. 함정이 있어요. 함정이 있어요. 타워 색깔은 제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. 왜냐면 관리자니까 내가. 이야. Nope. 안 돼! 아! 겁나 짜증나요. 아, 그리고 나 작은 블럭 미니 허스처 안 사용했다 나. 아, 그거 사용하면은 대부분 많이 죽던데, 고인물 빼고. 아, 나는 미니 허스처 그거 타워에 되게 많이 봤거든? 제일 처음에는 뭔지 모르고 계속 당했는데 지금 고수되고 나서는 딱 기술을, 야, 거, 내, 내, 내가 관리자인데? 나 이 타워 만드는 중이라고. 완성된 거 아니라고. 이제까지 연습이었고 저는 여기 어려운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쉬운 길이고 여기가 지름길이에요. 짜! 저거 한 방에 죽는 거예요, 저거. 대부분 유저들이 아, 하얀색이 제 손 난리 났어요. 손 꼬였어요, 지금. 안 돼! 어우, 어우, 진짜. 손 너무 많이 꼬여요. 그 타워. 완전 억울한 타워예요. 피스톤, 안 보이는 피스톤으로 밀쳐내는 기능을 만들어냈거든요. 여기 피스톤 피하고 여기 피스톤이 있어서 안 가요. 빨리 안 가면 피스톤이 작동해서 점프 못하게 만들어요. 이따가 갈게요.
이따가 구십구 일도 할 건데 저 구십구 일에서 성향 동사 스킬을 배웠습니다. 그중에 정시현은 아 이거 끝까지 왔는데 아 끝까지 왔는데 그 억울한 <laughs> 끝까지 왔군요. 만들겠습니다. 뭘 만드냐고요? 어렵게 가는 길 대 쉽게 가는 길. 자, 여기에다가 두 가지 길을 만들 거예요. 절대 못 깨는 방식으로 만들었어요. 나만 깰 수 있는 그런 맵이랄까? 안 돼! 어, 어. 그만하자. 딴 게임 할게요.